아, 오늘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면서 좀 어떤 생각을 하면서 왔어요?
저는 이제 선생님의 지도를 못 받고 어떻게 해야 할까 하는 그런 걱정? 예. <laughs> 예.
아, 진짜 걱정되더라고, 저도. 그러니까 좀 서운해서, 아쉬워서.
네, 그렇습니다.
진짜, 진짜 진심이야. 예. 어땠어요?
저는 집에서 독립하는 학생의 마음으로 너무 아쉽습니다.
아, 그러니까 하산할 때가 아닌데, 아, 프로 회차가 너무 아쉽네.
이제는 독립을 해야 되는구나.
아무튼 오늘도 마지막까지 열심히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릴게요. 투자계 미다스의 손, 송기훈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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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선생님께서도 오늘 마지막 수업 저희와는 예, 이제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예, 그렇죠. 아쉽죠.
아쉽죠?
예, 뭐 저 마음 같아서야 뭐 계속 그냥 매주 만나서 술이라도 한잔하면서 얘기 계속 하고 싶은데 <laughs> 아쉽습니다, 많이.
예. 네. 아. 그러니까 아, 조금 더 열심히 배우고 조금 더 막 메모도 좀 열심히 하고 막 복습 좀 할 걸 이런 후회가 들지만 최선을 오늘 끝까지 한번 다해보겠습니다.
예.
일단 모의 투자 성적표를 오늘 좀 볼 차례죠?
예, 제가 좀 준비를 했는데
네. 혼날 시간이다.
지금 시장 보면은 사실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고점 대비해서 이미 10%가 넘게 빠졌거든요. 어제까지 합치면 한 13, 14% 가까이 빠졌어요. 코스닥도 10%가 넘게 빠졌어요, 사실은.
네.
고점 대비해서. 근데 거기에 비하면은 굉장히 선방한 겁니다. 뭐 문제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전용철 씨 거는 사실 지수만 좀 진정되면 굉장히 성과가 좋을 포트다. 그래서 뭐 학점으로 따지면 A뿔 정도, 예, 이렇게 <laughs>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 오.
그다음에 김도원 씨 포트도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좀 저평가 위주로 가치주 위주로 많이 담아놨거든요. 성장 가치주도 있고. 그래서 점수로 빠지면 역시 A 플러스, 예, <laughs> 드릴 수가 있고요.
이야, 와.
오유경 씨가 <laughs> 다양하게 포트를 구성한 건 굉장히 좋아요.
한 10개 정도 했네.
아쉬운 게 딱 두 개가 있어요.
예. 예.
카카오하고 카카오 게임즈.
아.
좀 이벤트가 많았잖아요, 사실.
네네.
그래서 요거 빼놓고는 전체적으로 굉장히 좀 구성이 잘 돼 있어요. IT 있고 조선주 있고 뭐 철강주 있고 자동차 있고, 그래서 포트 구성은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뭐 A 학점 정도는 충분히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굉장히 성과가 좋았던 것 같아요, 교육이. 리스크 회피도 잘 돼 있고, 그다음에 고평가에 돼 있는 주식들이 거의 없어요. 아까 보니까 카카오만 좀 아쉽고 나머지는 굉장히 잘 돼 있다.
어.
네.
카카오는 손절할 생각은 안 했었어요? 어땠어요?
제가 이걸 하면서 저의 단점을 알았어요.
어떤?
결단을 못 내린.
아, 맞아.
<laughs> 그러니까 실수를 했으면 빨리 손절을 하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라는 그래서 손절을 못했어요.
그것도 중요한 거예요. 네, 네. 미련이 남죠. 맞아. 예. 그리고 또 이제 포트의 종목이 많을수록 다른 걸로 메꿔줄 거야라는 어떤 안도감이 생겨서 괜히 지켜보게 되더라고.
맞아, 맞아.
아, 이럴 때 이 매도 타이밍도 우리가 경험으로 배워나가는 것 같아요, 진짜. 네. 아무튼 모의 투자는 세 개 클래스 중에서 가장 훌륭하지 않았나. 이런 이야기를 모든 클래스마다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제가 개인적으로 칭찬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아까 포트 보니까 제가 강조했던 기업 가치에 굉장히 충실한 투자가 이루어졌다.
아, 맞네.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좀 고무적이에요. 앞으로도 투자할 때 이런 식으로만 투자하시면은 단기간에 이제 시장 변동성에 따라서 변동은 일어나지만 길게 보면은 전부 다 수익으로 전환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포트다.
음, 음,
뭐 이렇게.
음.
그래서 A 플 드렸어요. 네.
자, 그리고 투자 결과는 투자 결과고 또 이제 뭐 테스트가 있다고요?
시험 간단하게.
시험.
예, 간단하게 이제 핵심적인 거 주식하면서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것들.
네. 어.
요 세 가지 정도만.
어.
예, 주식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것 한 가지.
어.
뭐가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거.
저평가된 거.
네, 그것도 맞죠.
어.
네.
정답. ROE?
그것도 중요하죠.
미래 가치?
다 중요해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한 건 다 중요한데 <laughs> 일단 주식을 때 이 회사가 돈을 버냐 못 버냐. 이게 가장 중요해요.
아.
방금 얘기한 것도 ROE, 뭐 미래 가치 다 중요하지만 일단 더 중요한 건 돈을 버는지 못 버는지. 예, 그다음에 이렇게 골랐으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
오케이. 네.
이 종목을 골랐어?
매수해야죠.
매수하는데 매수하기 전에 해야 되는 거 뭐가 있을까요?
매수하기 전에
제가 첫 회에 강조 많이 했었어요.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죠. 첫 회니까. 매수하기 전에 세 번 생각하고 세 번 분할해서 매수해라. 기억나죠?
아, 분할 매수.
예. 기억나죠? 예. 또 하나. 딱 두 가지예요, 주식은. 사서 내가 사서 수익 나거나 손실 나거나. 그죠? 그러면 이 주식이 가장 호재가 뭐고 이 주식을 샀을 때 악재가 뭘까요? 주식에서.
너무 광범위한데? 호재?
예.
호재는 뭐 실적 좋은 것도 호재고.
그렇죠. 아니면 무슨 뉴스 나온 것도 좋은 거, 계약건도 호재일 것이고.
네.
근데 주식에서 가장 호재는 뭐다? 싼 거다. 기억나시고요. 그죠?
아.
가장 큰 악재는 기업 가치보다 비싼 거. 그죠? 카카오 엄청 비싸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 폭락했죠. 확 와닿죠? <laughs> 카카오 하니까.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또 진도 나가봐야죠.
네. 오늘 어떤 내용 준비해 주셨는지 궁금합니다.
그동안 제가 가장 강조했던 게 저평가된 기업을 찾아라 이렇게 많이 얘기했잖아요. 이게 단순히 저평가된 기업을 찾는 게 아니라 보통 사람들은 그래요. 우리 개인들은 테마주 매매 많이 하는 게 빨리 수익 내고 화끈하게 수익 낼 수 있어 하잖아요. 근데 대부분 비싸거든요. 근데 최근에 핫했던 게 메타버스라고 핫했었잖아요. 그죠? 메타버스 NFT 핫해가지고 그 주식들이 굉장히 작년에 퍼포먼스가 좋았어요. 대표적인 게 이제 위메이드라고 해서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그리고 그때 당시에 이제 메타버스란 얘기가 스치기만 해도 상한가 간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왔거든요. 열광을 했죠. 근데 항상 열광을 하면은 그 주식은 먹을 게 없어요. 그리고 그 주식에 들어가면 배신을 때립니다. 네. 그래서 외면하는 주식, 그 다음에 시장에서 주목을 못 받지만은 숨어있는 주식, 그런 주식을 찾는 능력을 키워야 돼요. 그게 이제 진짜 실력이죠. 누구나 열광하는 곳에는 어떻게 꽃길이 아니라 절벽이 남아있어요. 최근에 들어서 그거 많이 느끼실 거예요. 주식 빠질 때 막 무섭게 빠지죠, 지금.
네.
그때 막 열광했던 주식들. 그때 NFT 같은 경우에는 거의 고점 대비 반토막 난 종목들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나스닥 굉장히 열광했잖아요. 나스닥도 고점 대비해서 지수는 한 12% 정도 빠졌어요. 13%. 고점 대비해서 반토막 난 종목이 60%가 넘어요. 어제 굉장히 많이 빠진 거 있었는데 또.
넷플릭스?
넷플릭스, 그죠? 보셨어요? 넷플릭스가 24%인가 빠졌어요. 하루 만에.
어우.
맞아.
하루 만에.
왜 그러지? 왜 그러지?
넷플릭스 굉장히 열광했잖아요. 근데 넷플릭스가 그동안은 독점하던 게 경쟁사가 생기면서 가입자가 순증이 줄고 있어요. 거의 고점 대비 <laughs> 반토막 수준으로 빠졌어요, 지금. 그러니까 누구나 열광하는 데는 먹을 게 없고 절대 가지 말아라. 예. 그리고 좋은 기업은 누구나 다 알아요. 삼성전자 좋은 거 알고, 그죠? 좋은 기업은 시장에서 그만큼 가치를 대우해 주니까 기대 수익률이 낮을 수밖에 없어요. 삼성전자 들어가서 수익은 날 수 있어요, 물론. 그렇지만은 원하는 기대 수익률은 낮아져요. 좋지만 주목을 못 받아서 수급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 못 가고 있는 주식들 많거든요. 그쪽은 기대 수익률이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 주식을 찾아라.
근데 어떤 기준으로 저 기업이 좋아지겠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주식이란 게 항상 미래 가치를 땡겨서 해요. 보통 6개월, 길면은 최근에 2차 전지 주식 같은 경우에는 한 2년 정도 후에 미래 가치를 땡겨서 반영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평균 6개월을 갖다가 미래 가치를 반영을 한다고 해요. 그럼 앞으로 6개월 후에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것인지. 그럼 앞으로 6개월 후면은 6월달, 7월달이잖아요. 여름. 올 여름이면은 뭐가 좋아질까요? 생활이 어떻게 바뀔까요, 사람들이? 우리가? 네.
에어컨 틀어요.
에어컨 틀죠.
여행 가고.
여행 가고. 여름 되면은, 여름 되고 가을 되면은 오미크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잦아들 거예요. 그죠? 그럼 여행 수요가 많이 늘어나겠죠. 그러면 지난번 강의 때 제가 호텔 레저 얘기했잖아요. 그죠? 그거 이번 급락장에서 올라가더라고 보니까. 그죠? 그죠? 국내에서 소비되는 것들. 카지노주 같은 경우에 지금 테이블마다 거리두기 해갖고 테이블이 넓어요. 그리고 입장객 그 제한이 있습니다. 제한이. 만약에 1,000명을 입장을 시킬 수 있으면 하루에 15%, 20%밖에 입장을 못하게 해요, 지금. 그러면 1,000명을 갖다가 수익을 낼 수 있는데 150명, 200명밖에 못하니까 수익이 줄잖아요. 근데 이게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고 여름이면 완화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게 되면은 500명 입장할 수도 있고 700명 입장할 수도 있어요. 그럼 매출이 2배, 3배 늘어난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면 극장도 마찬가지.
극장 갖고 있는데도 그러겠네요.
극장도 지금 가면 텅텅 비어 있지만은 많이 볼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6개월, 1년 후에 바뀌는 상황을 머릿속에서 상상을 해보세요. 상상을 하면은 거기에 답이 나와요.
자, 그러면 이제 저평가된 기업을 찾는 방법, 그리고 또 향후 6개월 후에 달라질 모습들에서 연관돼서 종목을 찾기 등을 말씀해 주셨고, 두 번째로 또 강조해 주고 싶은 내용이 뭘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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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around 되는 주식에 주목하자.
Turnaround 되는.
예. 그러니까 그동안 안 좋았다가 좋아지는. 보통 산업은 사이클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 산업이 계속 좋아지진 않거든요. 한 산업이 한 몇 년을 올라가면은 투자가 많이 일어나요, 그 산업에. 투자가 많이 일어나면 이게 과잉 생산이 돼버려요. 과잉 생산이 되면은 당연히 단가가 떨어지겠죠. 경쟁이 심해지고. 그럼 침체기로 빠집니다. 침체기로 빠지면은 생산을 줄여버려요. 계속 줄다 보면 실적이 안 좋아. 계속 안 좋아져요. 그다음 어느 임계점을 지나가면은 중복 투자, 과잉 투자 됐던 게 해소가 돼요. 그러면서 체력이 약한 기업들은 손을 떼게 돼, 그 산업에서. 대표적으로 반도체, 치킨 게임이라고 반도체 알죠? 삼성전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그다음에 뭐 하이닉스, 요 세 개만 살아남았어요.
그리고 나서 치킨 게임이 끝나고 승자가 결정나고 나니까 삼성전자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뭐 10배 가까이 올라가 있어요, 지금. 왜? 경쟁자가 다 죽었으니까. 그런 주식을 주목하시면 돼요. 대표적인 게 제가 HMM이라는 주식을 갖다가 재작년에 8월 달인가 저희 회원들하고 얘기할 때 추천했어요. 5,400원에 추천했어요. 기억이 나요. 대한해운이, 안진해운이 우리나라 국적선사였었어요. 국적선사였는데 파산을 했죠. 그래서 HMM을 국적선사로 나라에서 만들었어요. 만들고 계속 투자를 시켰어요. 적자가 계속 났는데 우리나라 수출국가잖아요. 적자였다가 어느 순간 흑자로 돌아서기 전에 그게 보였던 거예요. 앞으로 6개월을 보니까 이거 6개월에 이 회사가 흑자가 나겠구나. 그래서 5,400원대 추천해서 목표가를 5만 원을 줬는데 54,000원까지 갔어요. 10배가. 1년 만에 갔어요. 1년 만에. 굉장히 빨리 가요. 그러니까 가기 전에는 굉장히 한 2개월인가 3개월 동안은 굉장히 횡보했어요. 못 가고 오르락내리락하다. 딱 가기 시작하면서부터 실적이 굉장히 좋아지니까 적자 났던 기업이 영업이익 1조가 넘어가니까 엄청나게 빨리 가는 거예요. 이게 투자할 때 가장 수익률이 높아요. 그럼 앞으로 turnaround 될 주식이 업종이 뭐가 있을까요?
항공사.
항공사? 항공 관련주들이 우리나라에도 있어요. 보잉사에 납품하는 애들이. 근데 적자를 봤거든요, 작년까지. 올해부터는 아마 비행기 납품도 정상적으로 일어나고 해서 흑자 전환할 거예요. 이런 것도 만약에 turnaround 할 수가 있고요.
조선 말씀.
조선. 얘기했잖아요. 조선은 2012년 이후에 적자를 계속 봐왔어요. 굉장히 실적이 안 좋아졌는데 작년에 2021년도에 2010년 이후에 최대 수주를 올렸어요. 그 배를 만들었는데 1년 반에서 2년 걸리거든요. 중간중간 받습니다, 돈을. 진척도에 따라서 계약금을 받은 다음에. 그래서 중간 받고 마지막에 인도에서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받거든요. 그때 실적이 급격하게 좋아져요. 작년에 최대로 받았으니까 내년, 아니 올해, 내년에는 대부분 납품 시작을 할 거 아니에요. 일부 조선주에서는 흑자 전환할 예정이고 내년에는 조선주는 100% 흑자 전환이에요. 어떤 조선주든지.
근데 조선업도 이렇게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많진 않지만 거기서 각각 구분할 수 있는 방법도 있을까요?
예. 컨테이너선 같은 경우에는 기술력이 크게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컨테이너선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률이, 마진율이 작습니다. 근데 LNG선이나 천연가스 이런 거 탱크선을 만들면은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조선 3사는 좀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좋겠다.
예.
올해는. 참고하세요. <laughs>
혹시 못다한, 미처 말씀 못다한 내용들이 있으신다면 말씀해 주신다고 했는데.
근데 이제 보통 팁을 하나 드리고 마지막에 굉장히 주식이 계속 꾸준히 상승하다가 급격하게 상승합니다. 이게 저는 이제 마지막 불꽃놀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개인들이 많이 올라타요. 왜냐하면은 내가 저거 빨리 안 사면 나만 소외당하고 시장에서 그런 느낌 안 들었어요, 솔직히?
맞아.
그죠? 들죠? 어느 정도 주가가 평균 이제 바닥에서 이제 올라온다 그러죠? 올라오다가 한 배, 두 배 올라오는데 그때 무서워서 못 삽니다. 10,000원짜리가 2만 원 가면은 못 사요. 비싸다고. 아, 이거 내려오겠지. 기다려. 안 내려와. 4만 원, 5만 원 가면은 안 내려오는 거 확인되니까 거기서부터 들어갑니다. 그게 막 급등을 하기 시작해요. 거기서 들어가. 마지막 불꽃놀이 때. 그 끝은 진짜 처참하죠.
장렬히 전사.
전사만 하면 되겠지. <laughs>
뉴스, 그러니까 그 어떤 종목을 내가 보유하고 있을 때 그 종목 관련된 뉴스를 엄청 많이 보잖아요. 근데 그 뉴스가 도움이 될 때도 있고 좀 패스해야 될 뉴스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종목 관련해서 뭐 뉴스를 많이 본다든지 어떤 종목 토론방에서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지 이런 거는 좀 도움이 되는 걸까요?
네. 전혀 도움이 안 돼요, 사실은.
전혀.
네. 사실은 최근에 주식은 문제가 뭐냐면요. 정보가 너무 많아서 문제예요. 정보가 너무 많아서. 정보가 많다는 거는 그만큼 노이즈가 심하다는 얘기거든요. 본인의 가치관이 뚜렷하지 않으면은요, 흔들려요. 아마 많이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주식을 하나 고르면은 그 주식에 대한 가치 분석, 업황 분석, 산업 분석만 하지 나머지 정보는 거르는 게 좋다고 봐요. 그리고 골랐으면은 들고 가시면 돼요. 첫 회에서 이녹스 첨단 소재라는 종목을 소개를 시켜드렸거든요.
1회 때요.
이래 때.
예전에.
예. 이 이녹스 첨단 소재는 덕산네오룩스랑 같은 OLED 소재 만드는데 영업이익이 얘가 한 좀 더 높았어요. 영업이익이 이녹스가 더 높았는데 시총은 4천억밖에 안 됐어요. 왜냐하면 시장에서는 전부 다 덕산네오룩스만 계속 뉴스가 나오니까 걔만 올라가는 거예요. 기관들도 계속 사고 개인들도 계속 사요. 그 종목만. 근데 똑같은 업종이고 똑같은 소재 업종인데 하나는 시총이 1조 2천억이고 이녹스 첨단 소재는 그때 당시에 추천했을 때가 시총이 4만 8천 원대 추천했거든요. 시총이 4,200억인가 했었어요. 추천을 했죠. 그래갖고 목표가를 12만 원을 드렸거든요. 지난주 시장 급락했는데 거의 12만 원 다 왔어요. 모든 그때 올라가기 전에 여러 가지 레포트도 많이 나왔어요. 그때 만약에 누구 얘기 듣고 노이즈 듣고 계속했으면 이거 수익을 못 냈죠.
가치에 집중한 겁니다. 본질 가치에. 그래서 결국은 갔죠.
자, 이렇게 투자 노하우들을 살펴봤습니다. 아, 마지막이기 때문에 약간 정리의 차원도 있었고 반드시 이것만큼 알아야 된다. 기본적인 차원에서 정리를 해드린 거거든요. 카카오톡 852 송기훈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와일드카드 만나볼 차례죠.
제가 지금 강의한 내용에 다 적합한 그런 와일드카드를 갖고 왔어요, 사실은.
잘 들었으니까 우리 다 맞출 수 있겠네요.
예, 한번 보자고요.
예.
이게 월봉 차트거든요. 2015년도에 고점 나오고 무려 7년 동안을 빠졌어요. <laughs> 주가가. 징글징글하게 빠졌죠. 그리고 드디어 바닥을 찍고 돌아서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냥 이게 돌아가는 게 그냥 돌아가는 게 아니라 실적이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인플레이션 최근에 문제잖아요. 이 회사는 인플레이션하고 무관해요. 왜냐하면 어떤 회사랑 계약을 해요. 납품 계약을 하면 장기 계약을 해요. 보통 3, 4년 장기 계약을 하니까 현재 물가 수준으로 3, 4년을 계약해요. 그리고 물가가 오르면은 거기에 바로바로 반영이 되는 업종이에요. 거기다가 또 하나, 올해부터 실적 성장성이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요. 무슨 종목인지 아시겠어요?
전혀 감을 못 잡겠는데요?
<laughs> 못 잡겠어요? 7년을 빠졌다가 실적이 작년에 turnaround가 됐어요. Turnaround 되면서 올해부터 실적이 가파르게 올라가요. 성장이.
업종이
업종? 다들 심각한 것 같아요. <laughs> 여태까지 강의는 다 까먹고 이제 이 종목만 알고 있죠, 이제.
진짜 모르겠는데?
얼마 전에 우리 그 위성 발사했었잖아요. 나로. 실패했죠. 근데 90%는 성공했는데 마지막에서 힌트.
아, 여섯 글자짜리예요?
웬일이세요, 오늘?
한국항공우주. 아니죠.
그거는 나중에 찾아보세요.
아니에요. 아, 근데 저 종목이 진짜 예전에 정말 많이 주목받았던 종목이었는데.
그래서 그쵸, 굉장히 좋았던 주식. 그리고 turnaround 플러스 올해부터 본격적인 성장을 해요. 그리고 충분한 가격 조정. 주가에서 가장 좋은 호재는 뭐다? 싼 거. 지금 주가 많이 빠졌잖아요. 최근에 1월 달에. 안 빠지고 올라와요. 월봉인데 빨간색이에요. 상승. 오늘 핵심 강의가 다 들어있어요.
그 맞네요.
이것만 공부해 보시면 오늘 핵심 강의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오늘 강의 내용의 어떤 집합체와도 같은 종목인데 궁금하시다면 카카오톡 852 송기훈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라스트 와일드카드 종목까지 살펴봤는데 이제 진짜 저희 헤어질 시간인 것 같아요.
아쉽네요, 진짜.
그러니까 너무 아쉽고, 그러니까 한 8번 정도 우리가 강의를 들었는데 선생님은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저는 사실 이런 프로그램이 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어요. 저 개인적으로도 공부도 많이 하게 됐고요. 뭐 여러분들 지금 제가 맨 처음에 봤을 때 사실은 맨 처음에 봤을 때 첫 마디가 제가 답이 안 나올 것 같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laughs> 확실하게 답이 나온 걸 보고서 굉장히 뿌듯해요, 사실은.
예.
많이 바뀌신 것 같아요. 그래서 성과가 굉장히 좋은 것 같고 그만큼 전달이 잘 된 것 같아요, 강의가. 예. 그래서 굉장히 흐뭇합니다, 저도.
네.
예.
아, 고맙습니다. 주식을 대하는 자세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각자 한번 얘기를 나눠보죠. 예.
저 같은 경우는 일희일비 하지 않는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모의 투자하는 것도 이렇게 빠질 때 아, 이거 너무 빨리 들어갔나 이런 생각보다는 더 싸게 사고 싶은 이제 마음이 들고, 아, 차라리 그냥 더 빠져라 막 이런 생각도 들고, 주가가 빠질 때 제 생각이 좀 긍정적으로 바뀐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러니까 이 종목에 대한 이제 확신이 생길 만큼 공부가 좀 된 것 같다.
어, 어. 종목에 대한 믿음이 생기니까 이 오름폭, 내림폭에 큰 신경을 안 쓰게 된다.
네.
좋네요. 네, 어떻게 바뀌셨나요?
저는 이 방송을 하고 모의 투자를 하면서 제 단점을 정확하게 알았어요. 그래서 네, 너무 감정적이고 이제 결단을 하지 못하는 거.
아까 말했던 거. 음, 음,
그래서 그냥 숫자대로 감정 없이 그냥 숫자대로 <laughs> 그렇게 기계적으로 하려고요.
그러니까. 연애나 주식이나 미련이 제일 큰 문제 같아요. 진짜, 진짜. 어떻게 변했어요?
저는 처음에 이제 1화 때 말씀드리긴 했었는데 이제 소문 듣고 그걸 샀다가 이제 망가지고, 그리고 이제 종목도 그냥 뭐 뉴스라든지 아니면 기업의 정보도 안 찾아보고 그냥 딱 그 이름만 보고 샀었는데 이제 기업의 정보라든지 뉴스라든지 이제 잘 더 찾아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저는 믿음이 중요한 것 같아요. 믿음. 그러니까 미련과 믿음을 구분해야 되는 것 같은 게 종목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좀 진득하게 가져가는 것도 그게 진짜 투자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주식으로 부자가 된다 이런 생각은 이제 안 하게 된 것 같고 건강한 투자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자, 우리 마지막 인사 드릴게요. 예, 모두 전체 차렷! 송기훈 선생님께 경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의견 있는 경제 채널 SBS Biz.